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울산 지역 단체장 가운데 김진규 남구청장만 결과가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이르면 다음 달 말 1심 선고가 내려질 것으로 보입니다. 서윤덕 기자입니다.
김진규 남구청장의 당선 무효 여부가 이르면 6월 말쯤 밝혀집니다. 울산지방법원 관계자는 지난달 12일 검사와 변호인이 쟁점을 정리하는 공판 준비기일을 끝내고 이달부터 6월 초까지 집중 심리를 한다고 밝혔습니다. 계획대로 될 경우 심리를 마치고 늦어도 한 달 안에 선고가 이뤄지는 만큼 1심 선고는 6월 말부터 7월 초 사이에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앞서 김 청장은 선거 공보물에 허위 학력을 적고 선거운동원에게 금품을 주는 등 선거법과 정치자금법을 위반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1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을 받으면 당선 무효지만 김 청장이 정치자금법 혐의 대부분을 부인하고 있어 재판 결과는 알 수 없습니다.
대부분 저희들이 이제 인정할 수 없는 부분이고요. 실체 관계하고 좀 다른 부분이 좀 많기 때문에.
이런 가운데 만약 당선 무효형이 나오더라도 보궐선거는 최소 2년 뒤에나 가능할 전망입니다. 내년 4월 총선 30일 전까지 대법원의 당선 무효 판결이 나오지 않으면 보궐선거는 그 다음에 4월 치러집니다. 하지만 김 청장의 재판이 1심에서만 6개월을 넘기면서 최종 선고는 총선 뒤에나 나올 것이란 게 법조계의 분석입니다. ubc 뉴스 서윤덕입니다.